음,
아, 야, 좋은 생각 났다, 좋은 생각 났다. 너가 주제를 주고, 너가 그 그림판으로 그림을 그려서 서로 막,
아니야.
뭔데?
되게 유명한 영화야.
아니, 장르, 장르. 아니, 애니메이션이야?
SF.
SF? 스타워즈야, 설마 이게?
있겠냐고. 타이타닉 감독이 만든 영화야.
아, 찾아볼까?
대사 하나 말해줄게. 땡땡. 도루크 마코.
도루크 막도? 아, 잠시만. 아, 나 뭔가 알 것 같은데 잠시만 기억이 안 나. 야, 초성 좀.
이거만 주면 맞출 것 같은데.
이응.
세 글자거든.
어.
이응이 첫 번째야.
도루크, 아, 브, 아브, 아브, 아보, 이, 아바,
이걸 몰라?
뭔데?
아바.
뭐야? 아바트? 아바토? 아바티? 아바, 아바타?
뒷거 봐봐. 잘못 닮지 않았냐?
<laughs> 내 턱은 왜 이렇게 긴데 저거 이씨.
That's quite big.
너무 웃겨, 이거.
뭐지? 프랑켄슈타인? 기억이야?
아니야.
뭐야? 토이스토리.
아니야.
<laughs> 뭔데 이거? 씨, 이게 뭐야?
사실 그대로 그리고 있어.
거북선이냐 저거? 뭐야? 저게? 아 뭐야 사람이구나. <laughs> 왜 다 애벌레냐고. <laughs> 뭐야 저거 성이야?
응, 성이야.
드래곤 길들이기.
아니야. 굉장히 평범한 영화야.
저거 저 위에 타고 있는 거 사람이냐 저거?
아니, 얘는 사람이 아니야.
뭐냐?
아니, 뭔 다,
근데 내가 이 영화를 보진 않아서 얘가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이거 뭐냐고, 이게. <laughs> 왜 거북선이라고.
아, 이 발바닥같이 생긴 사람 <laughs> 얘는 사람이야.
사람인데 도대체 어떤 자세를 하고 있길래 저런 자세가 나오는 거야? 아, 날아가는 거야?
아니, 날아가는 건 아닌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날아가.
천공의 성 라퓨타.
아니야,
저, 라라랜드.
아니야.
어,
디즈니, 디즈니, 디즈니.
라푼젤.
아니, 보라고.
라푼젤이야, 설마?
봐봐. 아니, 봐봐, 너가 봐봐.
아, 뭐. 아, 왜 떴다고 생겼냐?
닮았잖아.
발바닥.
<laughs>
야, 하나만 더 내고 가라. 재밌다. 오, 뭐야.
이 사람 되게 잘생겼는데.
논란 생길 것 같다.
응, 진짜 생긴 것 같은데.
오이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 너가 그래도 아까 전에 접었던 발가락보다는 개뿔씨 더 못생겼잖아. <laughs> 이목구비 야, 이거 괜찮은데? <laughs>
짠.
야, 야, 이래가지고 얼굴형이 중요한 거구나. 와, 씨. 뭐 퉁퉁이가 돼버리네, 저 얼굴에서. 달걀 씨. 토마토냐고. 아, 잘해봐, 일단.
아니, 웃겨서 그림을 못 그리겠어.
너 아무튼 그려봐. 그냥 그려봐. 그냥, 안 울릴 텐. 퉁퉁이. 퉁퉁이. 아, 오케이, 웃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 웃을게. 저 손이지, 저거. 손이로 알고 있을게.
어.
어. 뭐 달려요, 어떤 한 사람이. 퉁퉁이가 계속 겹쳐 보여, 저 얼굴 생기게.
아, 뭔지 알 것 같다.
뭔데?
근데 하게 냅둘게. 하게 냅둘게. 일단 마저 그려봐. <laughs> 아, 왜 잘생겼냐고 한지 알겠네. 아,
그치.
아, 슈퍼맨이죠, 일단. 가면.
네.
야, 그냥 애기 같아. 너 그 책 중에 빤스맨이라는 책 알아?
<laughs> 알지.
걔 똑같은데?
아니, 원래 이거 말고 조커 할라 했거든.
어.
조커는 뭔가 잘 재밌지 않았을까?
아, 아무튼 마음에 드네요. <laughs>
네.
그림 그리기.
그림 그리기.